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곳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어서 감사하네요. 자, 바닷가입니다. 어, 사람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어, 어제는 사사기 일 장을 보면서 아, 이제 성경 기자가 떡밥을 깔아 놓는 거죠. 점점 어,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그 다음 세대가 어, 쫓아내야 될 모든 백성들을 쫓아내지 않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노역을 시키고 안타까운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었는데요. 음, 이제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됩니다. 떡밥을 깔았듯이 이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드디어 어, 하나님을 알았던 그 세대들이 모두 죽게 되면서 어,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중심이 되지 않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. 어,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. 어, 여기서 제가 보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언약에 신실하다는 겁니다. 음, 분명히 신명기에서도 그리고 여호수아 마지막 이십사 장에서도 말씀했어요. 너희가 하나님만을 섬길 거냐, 그분만을 너희의 어, 하나님으로 모실 것이냐, 이렇게 어, 맹세하게 했었을 때 그 세겜에서의 맹세가 그랬잖아요. 그런데 그들이 예, 우리가 여호와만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삶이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사사기 이 장부터 보여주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그 언약에 신실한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들을 팔아넘기시죠. 주변의 그 나라들에 팔아넘기시고 그 대적들의 손에 팔아넘기셨다고 했습니다. 아, 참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인지 모르겠어요. 하나님이 그 언약에 신실하시기 때문에 이들을 그냥 그 소유를 포기해 버리신 거거든요. 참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이 포기하신다는 것이 이게 또 감사한 것 같은 거예요. 왜냐하면 하나님이 언약에 신실하셔야 우리가 그 신실한 언약 때문에 구원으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. 하나님이 죄를 용서함에 있어서 신실하지 않으셨다면, 하나님이 이럴 땐 이렇게 하고 말을 바꾸시는 하나님이었으면 우리의 약속은 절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거였는데, 하나님이 언약에 신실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이렇게 <laughs> 돌아가면, 우리가 그래서 이 모든 언약이 그래요. 너희가 나를 순종하고 내 말을 지킬 경우에는 내가 너희를 살려줄 거야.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내가 너희에게 벌을 줄 거야 라고 말하는 게 언약의 신실성이거든요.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이 또 하나 있죠. 뭐죠? 그러나 너희가 다시 내게로 나의 얼굴을 찾으면 내가 너희를 용서하고 다시 받아줄 거야. 이 언약이 여러분, 너무 잔인한 것 같지만 이 언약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다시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거, 아, 이게 참 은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님의 징벌이 징벌이 아닐 수 있는 것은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우리도 매번 죄를 범하고 너무나 똑같고 <laughs> 너무나 어, 계속되는 그 범죄를 저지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때문에 용서받고 용납받을 수 있다는 것은 참 큰 은혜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신 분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던 아침이었던 것 같고요. 또 한 가지는 아, 참 우리가 신명기서에서 또 출애굽기에서부터 계속 하나님의 언약은 자녀에게 그리고 그 자손에게 계속 이어져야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신명기 사 장에서 또 육 장에서 이십이 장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보죠. 너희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네 자손과 네 자손의 자손에게 가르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, 우리 아이들에게 너무나 소홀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음, 이 세대를 보면 참 이 세대가 왜 이렇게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가 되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우리 부모들의 문제가 아니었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요. 너무나 안타깝게도 우리 부모의 세대는 그들의, 어, 그런 어려운 상황들을 타개하기 위해서 열심히 그냥 사회생활에 너무 몸담지 않았나. 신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앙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이 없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우리의 형태는 어떨까요? 음, 우리는 여유도 있고 어떤 우리가 그렇게 막, 막 아침에 일찍 나가서 열한 시까지 일하고 이런 오는 그런 상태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, 아, 이 편안함에 젖어서 너무 쉽게, 아, 그냥 아이들을 방치하고 있지 않나. 야, 아이들을 보면 진짜 아침에 나가서 학원을 가고 공부하고 이런 모든 시간 때문에 우리가 아이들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적어진 것 같아요. 근데 그 보는 시간도 우리가 집에서는 함께 있지만 우리가 무엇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기회나 그런 것들이 너무나 적게 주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안타깝고 또 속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아, 아이들을 잘 가르치고 싶고 신앙적으로 이렇게 길러내고 싶지만 아, 우리의 실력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. 나 하나 이렇게 건사하기도 참 어렵다. 그러니까 아, 내가 올바른 모습을 보여주고 나의 삶으로 아이들에게 신앙을 심어줄 수 있는 그것이 먼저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, 또한 그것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.
우리가 어떻게 귀에 들리게 할 것인가, 성경과 기도 생활과 우리 말씀 생활이 어떻게 이 아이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을까를 아, 참 고민해 봐야 되고, 또 그것이 분명하게 이루어져야겠다는 생각들이 오늘 드는 하루였어요. 음, 여러분 어떻게 이, 어, 삶을 살고 계십니까? 참 어렵죠. 우리는 바쁘다고 말하면 또 바쁜데도 또 어떻게 보면 또 여유로움 가운데서도 우리의 그 편안함을 찾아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어떤 지금 이 시대의 이런 흐름 가운데 우리도 똑같이 가고 있진 않은가, 신앙인의 모습으로 내가 살고 있지 않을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시지 않나요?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, 가르치지 않는 세대는 결국 하나님을 떠나는 겁니다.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그 진노가 임하게 되는 거죠. 그 진노가 영원한 진노가 아니어서 우린 감사하지만 우리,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거 주고 싶은데, 아, 참 이, 이런 좀 <laughs> 아, 마음 쓰임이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 오늘 하루 조금이라도, 이번 한 주가 조금이라도 아이들과 가까이 보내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오늘 하루 <laughs> 여러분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, 또 어려운 일이 당해질 때, 아, 이것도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때문에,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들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즐겁게 감사하게 이 하루 보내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.